대박!
갑시다, 갑시다.
미친 거 아니야?
색깔 차이 왜 이렇게 나? 차별하니?
<laughs> 아니, 너가 머리자 같은 거 좋다며.
어. 음. 나 혼자서 맹 연습하고 있어.
짜증나.
뭐야, 씨. 몰라.
잘 먹겠습니다.
부드럽다.
빨리 이거랑 먹어봐.
아, 아, 존나 귀여워가지고 막 말을 못하.
어? 뭐라고?
귀여워가지고 막 말을 못하겠어. 근데 아까 시무룩한 그 마음이 이해되지? 내 베이컨
내가 기대했던 반응이 아니라 좀 그렇다.
되게 부드럽네요.
아, 이거랑 먹어보라고요.
광안리
원숭이야? 잘 먹네.
누가 입맛 어떻게 먹? 씨. 씨 말. 너무 좋다. 언니랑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다.
맞아. 살아라 그냥 저기 우리 집에. 청소 좀 하고.
우리 집도 안 치는데.
근데 마음 상했다.
왜?
거기가 더 맛있댔어. 나도 그걸 느껴보고 싶어서.
어, 어, 어.
저도. 아, 근데 잘한다. 나 이...
야, 나 이거 보고 소름 끼쳐져. 아, 나 제일 싫어.
빨면 되잖아.
네가 이랬으면 널 용서하지 않았을 거야.
아, 진짜로? 나는 내가 저렇게 못해서.
진짜?
응.
와, 개 싫어하는데.
아, 진짜?
그런 짓을 하고 있네.
아, 난 괜찮아. 어차피 세탁기 다 빨아주잖아.
어차피 내가 가져갈 거니까 맞죠?
이런 거 제일 싫어.
안 통하네.
미안한데 셋업은 안 된다.
토를 해야겠다, 이거. 네가 버리면 내가 주워가야지.
난 그거보다도 느린마을. 와.
느린마을보다 여수계도. 네 여수계도는 뒤진다.
여수 개도? 하, 근데 미안한데 내가 또 증오 들고 온다.
어, 니 진짜 나 좀 무섭다. 근데 비싸거든 그거.
아, 아.
부산 오세요.
진짜 아, 간다 간다.
음, 내가 사줄게.
어?
니 어? 왜 뭔데?
사줄게 했다?
뭐야, 찍고 있었어?
아니 사실 나 아까 니
Delete. 진짜야? 아니 야구공 아니냐고 이거. 맛있겠다. 빨리 와. 음, 정말 맛있다.
네.
아.
핸드폰 먼저 챙겨주시고요.
어, 서진아, 네 방으로 가는 거니?
어, 아까 부끄럽다. 좀 생각보다 작거든.
약간 우리 집 개집만 하네? 귀엽다.
이거 별채라서 그래.
아씨.
어이? 나 처음 써봐서.
야, 다른데, 다른데 찍지 말고. 너희 집 아니지?
어우.
오, 오.
오.
어, 조명 진짜 좋다.
오.
오.
어떡해.
Hi.
아, 깜짝이야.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카드 예쁘다고 다들 말하더라고.
오. 음.
이렇게.
그렇답니다.
음. 근데 이걸 어떻게 올리는 거죠? 어떻게 올리는 거죠? 홀리 몰리!
혼자 말하시는 거예요?
어, 네. 저 혼자. <laughs> 저 혼자 열심히. 나라라라라. 아, 너무 덥다. 언제까지 올라가시는 거지? 아잉? 아잉? 블랙아웃. 뚜루루뚜. 우와.
야, 좋다.
야, 여기 진짜
오, view 진짜 장난 아닌데? 어,
개 좋아.
햇볕이다. 대박.
대박.
어?
야, 너무 예쁘다.
야, 근데 화장실이 진짜 예뻐.
그래? 화장실 한번 봐야겠다. 홀리. 뚜루루루뚜.
화장실도 열어버려.
열어버릴까요?
아, 진짜 예쁘다.
쿨. 예쁘다.
미쳤네.
돈 최고.
진짜 예쁘다. 욕조 너무 예쁘게 생겼다.
머리 최고, 머리 최고. 나 홍콩 안 가봤는데 홍콩 같아. 헤헤. So good.
아휴.
부와 명예. 우와, 뒷맛.
자, 내가 어디서부터 인수를 해야 할까, 이제.
우와. 찰칵, 찰칵,
어디서부터 인수를 해야 저 건물? 아니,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 야, 진짜 개 예쁜데? 세 장. 응?
뭐부터 했지?
응, 뭔가 약간 심심한 느낌이 나지. 지금 지금 약간 흡입할 것 같아.
나 잠시 이거 아까 너무 흥분해서 손가락, 너무 흥분해서 손가락을 꺼냈다. 나 근데 다도 클래스도 한번 가보고 싶어.
진짜 별론가 보다.
싫은가 보네. 그래?
물을 먹는 느낌이야.
에?
맞지? 그 느낌이었어.
어, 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 아니야? 스파게티 소스 묻힌 거.
그래?
아닌가?
아니, 계속 내 따라가.
어, 나 좀 이쁘게 찍을게. 잠깐만. 맛있겠다.
먹다. 너무 귀엽다, 김치.
김말이 튀김? 어, 맛있다. <laughs> 응. 야. 맛, 어, 어머, 감사합니다.
이게 더 이쁘다, 근데.
어, 죄송한데 이거 한 열 개 추가요. 난 좀 내 스타일이야. 맛있다. 맛있지 않아? 난 그거 좀 약간 좋은 것 같아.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아. 방금 거. 다음은 너다.
난 웃기면 칭찬.
좀 힘들다. 한 번씩 나 현타 온다. 이렇게 찍다가.
왜, 왜, 왜?
<laughs>
왜, 왜, 왜?
이렇게까지.
근데 기본 꾸준함이 있어야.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때까지 성공을 못했나 봐. 그 꾸준함이 없어서.
봐봐, 엔티. 하고 싶지만 지금 뒷심이 없다.
<laughs>
정말 중요한 중.
아니 근데 진짜 그 과학 아니야?
너무, 어, 근데 그건 맞지. 왜냐면 성격을 분석하잖아.
성격을? <laughs>
그래서 별자리 이런 거 아니고 혈액형 이런 거 아니고.
하긴 맞지.
이거는 예쁘게 살고 싶다.
아, 야 맛없다. 이거 내가 먹어야 될 거야. 진짜 맛있다.
아, 그럼 내가 없애줄게.
맛있지. 이거 안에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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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맛있어. 이거 이거 잼. 뭐 위에 뭐 빵 뭐 알 필요 없고요. 이 잼이 너무 맛있어.
갑자기 뚝딱거리기 시작하는데.
드셔보세요.
아, 너무 웃겨.
아, 어머. 또 생각 없이 그냥 먹어버려. 입에 넣어.
그치.
번데기 먹고 싶다. 네 번데기 먹을 수 있지? 나 번데기 개 좋아하거든. 근데 요즘은 번데기 파는 데 없지 않아? 요즘 애들은 번데기 모르겠지.
그 있지 않을까? 있지, 있기는 있지 않을까?
있긴 있겠지.
이게 딱
찐득함이 싫다고 해야 되나? 머랭에?
이, 이 크림, 크림이랑 잘 어울려서 내가 지금 맛있다고 생각해.
그런가? 이거 한번 먹어봐.
누가 쫓아오세요? <laughs> 뒤에서 채찍질 중.
근데 나 왜 이렇게 경주마처럼 먹지? 십오 시 삼십육 분.
야, 근데 약간 니도 시- 점심시간 정해져, 정해져 있어?
음. 딸기 좋아. 야, 너 이거 백딸기 맞나? 백 있어? 왜 하나밖에 없어? 백딸기?
예. 감 좋아.
감이요?
응. 영영. 평생 한 음식만 먹을 수 있어.
어. 아, 그럼 뭐 먹을래?
어, 응, 응.
김밥.
김밥? 와, 처음 듣는데.
나 그 생각했거든.
왜?
그나마 잘 안 들리고 하니까.
아, 여러 가지를 먹을 수 있으니까? 뭐, 불고기 김밥.
아, 그럼 종류도, 어, 침 나왔어. 종류도 선택할 수 있어? 그럼 완전 백 퍼센트 김밥이지. 아, 밥이 잘 안 쏠, 잘 안 쏠릴 것 같거든.
어, 좀 똑똑한데?
니는?
나도 이거 처음에는 예전까지만 한, 한 스무 살 초반까지만 해도 군말 없이 난 많이 해.
어. 스무 살 초반에 이 생각을 했어? 진짜
하면 된장찌개였거든?
음?
무조건? 근데 너무 손해인 것 같아서.
완전 뭐야. 진짜 힘들 것 같아.
근데 그 뭘 먹어도 된장으로 만족 안 되는 그 맛.
아니, 그 전에 네 나트륨으로 당연한.
그래서 결국 생각한 게 피자. 신피자, 도우피자, 크러스트, 치즈 크러스트.
No. 밀가루요, 가보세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너는 평생 김밥만 먹어야 돼. 난 평생 피자만 먹어야 되니까 하루씩 바꿔 먹으면 되지 않을까?
그 신이 허락해줄까? 그 벌칙 있잖아.
막 돌 대고 막 이런 거 아니야? 내가 먹을라 하는데 돌 대고.
이걸 대신 뭐 죽겠지. 먹고 죽을란다.
먹어 죽을란다 나도.
근데 김치는 안 할 것 같아.
근데 솔직히 근데 김밥은 생각해보면 비빔밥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치.
김, 그 김밥을 다 터뜨려서. <laughs>
비빔밥은 싫어.
아, 그래?
김이, 김이, 김맛이 많이 나니까 덜 질리잖아. 근데 내가 이 고민을 왜 해요?
아.
뭐 올드보이세요? 무슨 나 무섭게 하나?
근데 군만두 종류별로 줬으면 인정.
응.
아, 그럼 인정.
김치 군만두, 갈비 군만두 이런 거.
오늘 월요일이구나. 갈비만두가 나왔네? <laughs> 이런 거.
진짜 싫어.
근데 난 만두 좋아해서 그렇게 줘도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아, 오늘은 물만두 말고 튀김만두야, 이제. <laughs>
호캉스 오셨어요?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코팅진 거 같은데, 이거? 어, 어머, 죄송합니다. 야, 이거 진짜 부드럽게 해서 이거 코팅제 입힌 거 같지 않아, 위에? 그지?
음.
선생님 이렇게 되나요?
여기가 젤라틴 녹여가지고 바로 되는 거야.
어때?
어? 아? 녹차인가? 근데 난 나쁘지 않아. 나 이 와중에
왜? 또 헛소리 하려고.
김치찌개 먹고 싶어.
아, 전에 어머리 김치찌개를 내가
네 지에스엘
진짜 맛있잖아. 김치찌개.
나 왜? 아, 감사합니다. I like scone. 하, 나는 근데 이렇게 빵, 네 빵, 그냥 빵이 좋아, 밥이 좋아?
완전 대가로 대가로 빵.
너 밥 아니야?
난 무조건 나 밥 잘 안 먹어.
아니잖아. 니 아닌데?
근데 내 밥
니 밥 말아 먹는 거 많이 봤는데. 응?
아닌데.
아닌데 나랑 계속 밥, 밥 퍼먹었었는데.
근데 밥도 안 먹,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아닌데 굳이 고르라면?
완전 대가로 빵이야.
어? 그래?
나 밀가루 빵을 아니면 나는 못 살 것 같아. 니는 면, 밥?
어? 니 진짜 내 친구 맞나?
아니야.
조금 실망할 뻔했대 방금. 야, 나는 묻도 따지지 않고 밥이지.
알아?
뒤도 안 돌, 얼굴 빨개졌거든? 오줌이나 지려라.
지려도 저 버리면 안 돼요.
난 진짜 밥 없으면, 나 그래서 사실 지금 먹는데도 아, 밥이 너무 생각난다.
아, 진짜? 김치찌개 삼김 먹고 싶어요?
진짜.
음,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나는 미대지 진짜 동, 동일 밥집? 동일.
거의 계란말이 살인마 아니었나?
진짜 죄송한데 나 거기 밥 진짜 내가 다 먹었을걸? <laughs> 나 일단 거기 진짜 밥을 마음대로 퍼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
그래서 가끔 심심할 때 난 맞아, 맞아.
동일은 최강자였다. 그 된장찌개 잊지 못한다 진짜.
나 청설모 먹어.
음.
우리 청설모 혼자 먹어요, 혼자 가서 다섯 개요.
뺏어갔잖아. 근데 웃긴 게 그 조만한 애 무서워가지고 우리 다 튀었잖아.
우리 다 물렸어.
<laughs> 근데 걔 육식이잖아. 육식 아니야? 청설모?
근데 그게 잘못된 거야. 다람쥐가 육식이고 청설모는 채식이래. 아, 그것만 먹는 솔잎이랑 그런 거 고기 안 먹는. 근데 생긴 거는 개가 먹게 생겼잖아.
다람쥐가 is 육식?
다람쥐가 다 먹는
No.
루머입니다.
루머인 것 같은데요? 진짜로?
람쥐 오빠 그럴 리 없어.
다람쥐가 육식이라고? 그럼 도토리 왜 먹어?
그것도 먹는데 개구리 잡아먹고
다 먹는 거야? 이 새끼 스펙 하루.
새 죽었으면 새도 다 뜯어먹는 거야.
아,
진짜
진짜로? 청설모가 아니고?
얘 생긴 거 걔가 악기같이 생겼잖아.
어, 어, 미안. 좀 약간 뭔가 이렇게.
쥐같이 생겼잖아.
응.
청설모. 하지만 남지 오빠가 걔한테 해명해라 정남지.
이 친구 아니야?
진짜 싫지.
아, 근데 뭐 솔직히 나도 육식하니까. 어, 근데 그렇게 귀여운 애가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난 안 귀여우니까 먹어도 되는 거지.
그래도 좀 귀여운데. 맞아.
아, 사실 이제 밝히는 건데 채식만 해.
비건 해야 되는 거야, 비건?
이제. <laughs> 야, 근데 채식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진짜. 어, 너무 대단하지만 응원만 할 거야.
음, 너 그거 알지? 이거 나 먹어도 돼?
응, 먹어, 먹어.
아싸병. 이건 안 먹고 싶어. 호로록? 아니, 꼬마돼지 베이브 알아?
영화?
응. 안 봤어?
응, 안 봤어. 그거 보면은 채식할 수 있어.
돼지고기 한동안 못 먹음.
진짜? 근데 그 찐돼지
아, 근데 어릴 때 봐서 약간, 응. 나도 또 엄마한테 알지. 돼지 키우고 싶다고. 잠깐만, 자, vs 나옵니다.
이 완전 브이에스 춤 아니야?
삼겹살. 삼겹살만. 다른 양념 안 돼.
아,
그럼 삼겹살 하겠네.
어.
뭘, 뭐가 나오든.
아, 뭔데, 뭔데?
소 종류 싹 다 되고, 양념소 뭐 이런 거 다 돼. 싹 다 되고.
어, 아, 아. 근데 양념?
그 다음에 된장찌개도 서비스로 줘. <laughs>
뭘? 이거 그냥 삼겹살 안 선택하게 하려고 헛소리하고 있네. 약간 소는 조금만 먹어도 물리면 돼지는 삼 인분, 사 인분 들어가는 거.
소가 물린다고?
계속 물려.
홀리 몰리.
물린 깨가
야, 소금 찍어 먹고 간장 찍어 먹고 된장 찍어 먹으면.
응. 나 와사비 찍어 먹는 거 제일 좋아해.
에휴.
소고기에 와사비. 어, 니 와사비도 옛날에 더러 먹었다, 이가? 니 아닌가?
너 정말 쓰레기구나.
누구지?
나 와사비 개 싫어해. 나 맞아. 나는 젓가락에 있는 것도 싫어서 다 닦아 먹어. 여기서 내가 조금만 더 우겼으면 나 아니라고 했을 것 같은데.
어느, 어느 동네지? 파인애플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오케이. 간다.
또 한 번 더 하고 싶은 브이에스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못 할 것 같아.
십 초도 아니야, 이 초?
그 지금 지금.
삼 초도 아니야, 이 초. 잠깐. 너무 도망온 것도 레전드 알가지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보면 난 좀 귀여울 것 같아.
그냥 그,
아, 더 줄게. 약간.
우리 알바에서 겪을 수
난 이제 한 달 알바생이 더 무섭다고. 무서운 거 없고 돼.
잃을 게 없는 아이들.
응. 아, 그리고 난 그런 애들 보면 더 짜증나.
아니, 그게 웃기니까 딴 데서
그래. 내 말이.
막 그
편의점 가기 싫다고 하셨던 분의
네. 저희 집 잘 오셨고요.
서지니어스님.
판인이고요.
예?
감자튀김 깐풍기입니다.
어우, 정말 말 안 해도 알겠군요.
이 케첩 이렇게 소스를 귀엽게. Like me.
어? 왜?
눈이 안 보여.
야, 대박. 어, 갑자기?
어, 그거 아니세요? 오드리 헵번 아니세요? 저기요, 오드리 헵번님.
대박이다.
어,
돈가스 가면.
아니면 저녁에 너 가기, 너 언제 갈 거야? 너 비행기 예매했어? 너 언제 갈 거야? 그러면 야식이나 뭐 저녁으로 냉우동 어때? 정말 잘할게. 아, 그럼, 아, 그때 좀 짜긴 했다. 우와, 아, 바이로댕 아트 팔레트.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선생님. I love you.
야, 너무 좋다. 미친 거 아니야?
맛있다.
카레가 왜 빛이 나지? 아, 너무 먹고 싶다. 야, 근데 새우 짱 커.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